안녕하세요. Adult Street House입니다. 여러분, 요즘 패션 시장에 좀 흥미로운 것을 제가 하나 발견했는데요. 디자인이 비슷해 보이는 셔츠가 어느 곳에선 삼만 원대, 그리고 어느 곳에선 십팔만 원대라는 가격에 팔리고 있더라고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방금 이야기 드린 것처럼 이 두 셔츠가 디자인이나 소재가 비슷해 보인다는 거죠. 차라리 국내 브랜드의 로고티나 해외 명품 브랜드의 로고티가 몇십만 원이 차이가 나는 거라면 이해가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소비자들이 느끼기에 이 비슷해 보이는 품질의 기본 셔츠가 이렇게나 큰 폭의 가격 차이가 나는 건 정말 흥미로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이 글로벌이 아닌 우리나라 같이 비교적 작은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점, 그 중에서도 무엇보다 제가 가장 흥미로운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셔츠 모두가 각자의 포지션에서 잘 팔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뭐가 그리 흥미로운 일이냐고요? 어떤 분들은 이 현상에 대해서 가격 차이를 놓고 이야기를 하고 싶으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는 그런 부분이 흥미로운 게 아니고요. 단순히 셔츠가 싸다 비싸다의 문제를 넘어서 어떻게 이런 비슷하면서도 가격이 다른 셔츠가 작은 domestic 브랜드 씬에서 함께 존재할 수 있는지와 그리고 그런 셔츠를 구매하는 다양한 소비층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물론 이 주제를 파고든다면 너무 복잡하거나 깊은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그냥 가볍게 저처럼 패션업계에 꽤 오랜 시간 몸을 담고 있는 사람의 개인적인 생각과 의견을 나누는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단순히 제품 가격에 대한 이슈 말고도 또 다른 관점에서 이런 현상들을 바라보고 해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서두에 이야기 드린 대로 이렇게 비슷해 보이지만 가격이 확연히 다른 이 셔츠들이 어떻게 같은 시장에서 서로 공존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런 현상의 이유를 파악하기 위해 현재 소비자의 소비 패턴이나 가치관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와 그리고 브랜드들이 시장에서 어떤 전략으로 자신을 위치시키고 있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되짚어 봤어요. 이런 고민을 한참 동안 해보고 나서 내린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모든 일들, 이 다양한 셔츠 가격에 대한 현상들이 사실은 우리나라 패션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를 미리 알려주는 예고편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 이유는 이제 단순히 누가 더 싸게 만들어서 많이 팔아내느냐라는 목표뿐만 아니라 몇몇 브랜드에서는 각자의 방식으로 소비자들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우리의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래서 비슷하지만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이 셔츠 모두가 한 시장 안에서 잘 팔릴 수 있는 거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결론을 내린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음, 사실 요즘에 우리나라는 모두가 서로 다른 각자의 쇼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쉽게 말해 각자가 원하는 니즈가 다양해지고 더 세부적으로 발전했다는 거죠. 이거는 단순히 가격 가성비를 넘어서 제품의 품질이나 디자인, 지속 가능성, 그리고 브랜드가 지향하는 가치 등을 따져서 소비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졌다는 뜻과도 같아요. 그리고 그 니즈의 크기가 몇몇 브랜드를 일으키고 성장시킬 만큼 커졌다는 뜻이죠. 그래서 요즘 브랜드들이 단순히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에 끝나는 게 아니고 자신들의 고객들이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귀를 기울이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시장의 변화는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소비자가 무엇을 사고 싶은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브랜드의 상품을 선택할 거고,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수용될 수 있는 시장으로 변화되는 것에 더욱 무게가 실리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했거든요. 그런 변화로 소비자들은 브랜드에게 더 명확한 의사표현과 의견 제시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현재에 와서야 이런 새로운 흐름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우리가 불과 십 년, 십오 년 전에 옷을 구매하던 방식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볼까요? 예전에는 각 지역의 시장이나 번화가에 있는 옷가게에서 필요한 옷들을 구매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동대문 같은 집단 상가에서 옷을 구매하는 방식이 유행하기 시작했어요. 이유는 다양한 선택지와 경쟁적인 가격을 제공했기 때문이죠. 이후에는 인터넷 쇼핑몰이라는 새로운 방식이 등장하면서 우리의 쇼핑 습관이 또 크게 한번 변했었죠. 집에서 편안하게 그리고 언제든지 원하는 상품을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현재는 대형 플랫폼에서 옷을 구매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이 되었어요. 이러한 플랫폼들은 더 많은 선택지와 편리함, 때로는 더 나은 가격을 제공하면서 소비자들의 쇼핑 환경을 더욱 편리하게 바꿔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과정을 듣고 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이 과정들이 어찌되었든 시간이 흐를수록 생산자는 소비자의 편의에 가깝게 노력을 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각이 더 확고해졌어요. 돌이켜보면 제 경험상 그렇지 못했던 판매자들은 거의 대부분 도태되고 없어졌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다가올 변화된 시장의 모습은 어떨까요? 가성비와 쇼핑 환경의 편리함? 이런 것들이 전부일까요? 물론 이 방식은 반드시 필요한 한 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은 소비자가 여러 대안 중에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생산자에게는 제품 가격을 객관화해서 건강한 경쟁을 유도하는 한 축으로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즘 소비자들은 단순히 가격이나 편리함을 넘어서 더 많은 것을 찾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전의 판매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예전엔 제품을 만들어 놓고 소비자들에게 이거 정말 좋은 제품이니까 사가세요 라는 식으로 판매를 했죠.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브랜드와 소비자 사이에 훨씬 더 깊은 이해와 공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브랜드가 우리가 이런 가치를 추구하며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하면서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소비자들은 그 가치와 방향성에 공감하고 그런 제품들이 필요할 때 구매를 결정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구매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를 넘어서 공동의 가치관을 공유하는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는 경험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런 변화가 소비자와 브랜드가 더 깊은 수준에 있는 연결이 되도록 만들어줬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현대의 마케팅과 판매는 이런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물론 본질적인 제품의 품질이나 기능은 당연히 중요하지만 제품의 품질이 상향 평준화된 현재의 시점에서는 제품을 대표하는 가치와 브랜드가 추구하는 목표에 대한 이해와 동의가 먼저 이루어지고 난 후에야 진정한 의미에서의 판매가 시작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서두에 이야기 드린 비슷해 보이지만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이 셔츠들이 한 시장 안에 공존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표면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품의 디자인이나 품질이 비슷해 보인다면 당연히 가격이 비싼 상품은 도태되어야 했겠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 드린 주제처럼 이제는 그런 표면적인 부분만을 보고 소비자들이 가치 판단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야기 드렸던 십팔만 원대의 셔츠도 잘 팔릴 수 있던 거죠. 그리고 그런 소비자들이 예전에 비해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앞으로 더 두고 볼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두 브랜드 모두 가격 대비해서 품질에 대한 이슈나 고객 대응, 판매 방식 등등 브랜드가 확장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잡음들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브랜드 모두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이유는 바로 그들이 세분화된 소비자들 욕구에 알맞게 대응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관점으로 이 현상을 바라보면 좋을까요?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가 오늘 영상의 핵심이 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어디서부터 이런 소비 패턴과 판매 방식이 변한 걸까라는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 고민의 결과 그 주축의 소셜 네트워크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생산자와 소비자가 아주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 단순히 일방향 소통이 아닌 양방향 소통이 실시간으로 가능한 공간, 바로 패션에 있어서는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유튜브 같은 소셜 네트워크가 바로 이런 역할을 했던 거죠. 이런 소셜 네트워크에 어느 순간 방대한 트래픽이 모이면서 패션에 대해서는 그 어떤 매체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증거로 제 경험상 실제 유튜브 채널의 유가 광고 금액은요, 매년 엄청난 상승폭을 갱신했던 거로 기억하고 있어요. 물론 그에 맞춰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광고 기획은 엄청난 성과를 만들기도 했죠. 자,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회사나 기업은 개인이 아니고 집단이 모여서 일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기업에 가까운 유튜버에게 높은 금액을 주고 유가 광고를 요청한다는 건 해당 광고 비용에 대한 이윤 계산이 정확히 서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현 시점에 와서 어떤 유튜버는 개인 사업의 규모를 넘어서 기업 형태가 돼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광고 기획 모두가 백 퍼센트 성공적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없는 케이스들도 반드시 존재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바라봐야 할 부분은요, 소셜 네트워크가 실어준 개인 크리에이터의 힘이 기업을 상대로 비즈니스가 이루어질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만들어준 건 명백한 사실이라는 거죠. 자, 근데 잠깐. 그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들은 그냥 리뷰어일 뿐이지 생산자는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미 영향력을 확보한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들이 실제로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요. 많은 이들이 이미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거나 브랜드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본인의 제품을 판매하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다른 제품의 리뷰와 함께 구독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그들만의 브랜드를 창출하고 판매하는 것에 힘을 보태고 있죠. 혹은 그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생산자로 시작해서 자신들의 마케팅 채널을 직접 운영하면서 유통구조를 단순화하고 마케팅 비용을 절감해서 더 좋은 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브랜드들도 등장했죠. 아직 이러한 변화들을 일반적으로 수치화하기는 이르지만 이미 이런 움직임은 시작됐고요. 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팬이 되어 가치를 공유하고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안에서 크리에이터이면서 생산자이고 구독자이면서 소비자가 되는 시장이 펼쳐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소셜 네트워크를 통한 직접 소통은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의 거리를 엄청나게 줄여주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런 변화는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큰 힘으로 작용해서 앞으로 우리의 소비 문화와 시장 구조의 변화에 큰 영향을 끼칠 거라는 게 제 작은 소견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모아준 이 트래픽의 힘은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저는 이런 상상을 해봤는데요. 미래의 중학생이 된 저희 딸이 립밤을 사려고 할 때 아마도 올리브영이나 다른 화장품 플랫폼을 찾기 전에 평소에 좋아하던 유튜버나 인플루언서가 추천하는 제품들을 먼저 고를 거라고요. 그리고 그 립밤이 그들이 직접 만들거나 판매하는 거라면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이런 상상처럼 앞으로 저희 딸이 커서 구매할 모든 서비스나 상품들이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단순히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컨텐츠와 상품을 함께 즐기는 새로운 시장의 구조가 형성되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듣고 이건 먼 훗날의 일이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건 이미 현실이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이미 나는 대부분 그렇게 쇼핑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좋아하고 영향력 있는 인물들을 따르게 되면서 어느 순간부터 그들의 추천이나 직접 만든 물건에 대해 더 큰 관심을 갖게 됐죠. 유명한 유튜버나 인플루언서가 한마디만 해도 그 상품이 순식간에 품절되는 현상을 우리는 자주 목격하죠.
이거는 단순히 립밤 하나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들처럼 되고 싶어 하고 그들이 추구하는 가치나 스타일을 따라가고 싶어 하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소셜미디어를 기반으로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생기는 부작용이나 잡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때로는 팬들의 기대만큼 제품이 그 가치를 따라가지 못하거나 어떠한 실수나 다른 문제로 인해서 제품이나 브랜드 이미지가 손실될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소비 문화의 성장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마주치게 되는 과제들이 아닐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해봅니다. 하지만 모든 결론은 한 분 한 분의 현명한 소비자들의 선택이 모여서 각 브랜드와 크리에이터들의 존재 여부를 결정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인 양립된 셔츠 시장을 통해 예상한 시장의 변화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런 현상 뒤에는 사실 우리 소비자들의 변화하는 마음과 그에 맞춰 몇몇 브랜드들의 발빠른 대응이 숨어 있었다. 즉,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지에 따라서 그에 맞춰 브랜드들도 다양한 전략을 세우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는 비슷하지만 다양한 가격대의 셔츠들이 바로 우리 소비자들의 세분화된 다양한 취향과 가치관을 반영한 결과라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게 현재 패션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건지에 대한 중요한 신호라는 거죠. 앞으로 우리는 어떤 제품을 고를 때 더 많은 선택권과 정보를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소비자로서 우리는 더 맞춤화된 우리의 취향과 가치관에 딱 맞는 제품을 찾을 수 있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브랜드와 크리에이터들과의 직접 이야기를 하면서 더 깊은 연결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더욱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새로운 길을 걸으면서 마주치게 되는 작은 돌멩이나 구멍 같은 것들도 있겠지만 그것들을 하나하나 넘다 보면 우리 모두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모습의 시장이 더욱 성숙해지면서 우리가 물건을 고르는 방식도 더 의미 있고 더 깊은 개인의 경험으로 바뀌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은 셔츠 가격이라는 주제를 시작으로 원래의 의도보다 꽤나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네요. 처음엔 가볍게 시작하려고 했지만 이야기를 나누면서 심도 있는 주제로 발전돼서 이야기가 지루했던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소개하면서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패션 라이프에 도움을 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가끔은 오늘처럼 여러분들이 더 넓은 시각으로 패션을 바라보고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관점을 가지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Adult Street House였습니다.